아, 저보다 못하시면 어떡해요? 와, 이거 개 힘들다. 와. 어, 딱 건물이 완전 높네. 안녕하세요. 코엑스 왜 부르신 거예요?
코엑스에서 진행하는 밸런스 핏 행사에 초청되셔가지고
네. 운동 체험하는 거구나. 네, 바로 들어가시죠, 그러면. 거기가 몇 층이에요? 삼 층? 당기세요, 네. 아씨. 혹시 운동 체험해 볼 수 있나요? 뭐 뭐 있어요? 벤치프레스 가능한가요, 여기서? 네, 벤치프레스를 할게요, 벤치프레스. 오.
준비 시작. 더, 더, 더 세게. 세게, 세게. 좀 더요, 좀 더. 네, 끝났습니다.
아! 와! 저 한 이백 든 것 같은데, 느낌은?
원 알엠은 칠십이 킬로그램.
<laughs> 지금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났습니다. 스쿼트로 갈까요?
다 고정시켜드릴게요.
네! 간다! 간다!
준비 시작.
아!
좀 더, 좀 더.
아! 아씨! 와.
최대 원 알엠은 백십칠 킬로그램.
백십칠. 사실 맨몸 운동을 가지고 사실 중량을 저는 안 칩니다. 저는 무조건 맨몸, 그냥 버피. 네, 보여드릴까요? 맨몸 운동은 진짜 자신 있으니까 맨몸 운동 보여드릴게요. 바로 저기 에어로빅. 저 에어로빅 이거 체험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?
네, 네. 스텀핑이라는 거 동작들을 같이 병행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운동도
어. 네. 제가 근데 진짜 몸친가 봐요. <laughs> 따라하기가 힘든데.
기본적 같은 경우에 이제
네. 에어로빅에 원래 푸시업이 들어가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옆에 보시면은 맨몸 운동을 특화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요 맨몸 운동을 바로 하러 가볼게요. 저분들 좀 신기한 거 타시네. 뭐부터 하나요?
여기서 먼저 악력부터 재도록 할 거예요.
아, 네.
제가 시작하면은 왼쪽부터 악력 빡 힘줄게요. 시작! 꽉! 팔꿈치 펴시고
뭔가 잘못했는데? 삼십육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
시작! 꽉! 그만!
아, 사십일. <laughs> 아, 일 분이면 칠십 개 정도만 하겠습니다. 칠십 개. 제가 이거 칠십 개 못하면 제가 운동 접을게요. 야, 스무 개.
두 개,
안 돼! 칠십 개 해야 돼!
네,
아, 아! 네.
이번에 김정원 선생님이 하실 거는 유연성 검사를 하실 거예요.
아, 네. 아, 네. 아, 가보자, 가보자.
시작. 쭉 십 초 버티실게요.
아. 와, 저기가 마지노선인가요? 팔십? 네네네. 그냥 바로 뛰면 되나요? 어, 자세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인가? 이 미터 이십오 뛴 겁니다, 지금. 우와. 그 마이크 때문에 불편해서 그래요, 이거. 제가 사실 마라톤 한 거 아시죠? 아씨. 아, 제발. 이제 그만. 이제 못해. 이제 못해, 이제 못해. 아. 마라톤은 개뿔. 이 주최자 누구죠? 주최자 누굽니까, 이거? 오, 검은콩 맛. 이게 단백질인가요? 오, 진짜 맛있는데? 설탕 탄 거 아니죠?
어, 아니요.
어, 진짜 맛있다, 이거. 일 회 섭취당 삼십일 그램. 네. 음, 진짜 맛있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테니스를 한번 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다, 맞죠? 제가 또 테니스, 아, 배드민턴이구나. 저기서 나온 건가? <laughs> 씨. 어, 뭐야? 아, 저기 빠른데? 잘하죠? 으이씨. 아씨. 이거 사람 갖고 노는데요. 아씨. 아, 더워. 여기 더 운동 다 한다, 운동 다 해. 아, 여기는 뭘까요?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? 이것도 좀 땀나는 건가요?
어, 열이 나니까 땀이 날 수가 있어요.
굉장한가요? 네.
땀이 나, 땀이 흐르고.
아, 진짜요? 네, 아, 여기 다 운동하는 거밖에 없어가지고. 오. 오.
올라올 때 뒤꿈치 들고 들었다가 다시 들어.
아, 와, 씨. 잠깐, 이거. 아, 저 대결하는 거예요, 지금? 아, 저보다 못하시면 어떡해요? <laughs> 제가 이긴 건가요? <laughs> 어, 요건, 요건 뭐예요?
파이팅!
화이팅. 이거 저예요? 오.
자, 이거 먹어야 돼요. 드셔야 돼요.
아, 먹어야 돼요? 우와! 먹어! 먹어! 와, 와, 이거 개 힘들다. 와. 어. 아, 이거 언제 끝나요, 선생님? 선생님 어디 갔지? 아, 와, 이렇게 기구를 만드는 그런 회사인가요?
이 게임보다는 조금 더 활동적이고 동작이 빠르고 이제 내 몸에 맞게 설정이가.
네. 이것도 충분해요, <laughs> 제가 봤을 때. 이것도 충분해. 아, 힘들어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이거 아이템이 좋네요, 진짜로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초청 잘못 받은 것 같아요. 지금 열받으니까 저 댄스 한번 치러 가죠. 아이씨.
와, 오케이. 여기가 호캉스입니다. 잠시 전 다른 나라 좀 갔다 오겠습니다. 홍콩 좀 다녀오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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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아, 여러분, 이게 호캉스 아니겠어. 아, 씨, 좀 놓아줘, 이제. 이제 그만, 이제 그만, 이제 그만해. 그만해. 그만, 그만!